너 참 착하다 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? 뭐 나는 상관없다. 뭐 칭찬이니까 기분이 좋다. 왠지 그 말은 날 호구로 보고 어, 딱히 칭찬한 말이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 같다. 사회에서 착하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상하게 기분이 나쁜 이유와 나의 마인드 컨트롤, 나도 모르게 착하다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을 때 어떤 말의 단어로 칭찬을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스피치 테라피의 남지윤입니다. 어, 저희가 이 컨텐츠를 준비를 하면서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봤어요. 당연히 말투 자체나 평소 성격이 이상한 사람이 어, 지윤 씨 참 착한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한다면 썩 기분이 좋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대체로 저는 그렇게 기분이 나빴던 적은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착하다라는 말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면이 있죠. 뭐 올곧다, 예의 바르다, 선하다 그런 뉘앙스로 그냥 있는 그대로 느꼈던 것 같아요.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제가 그들에게 만만하게 보일 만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 거죠. 아, 그냥 정말 나의 어, 좋은 면, <laughs> 선한 면을 봐줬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음, 뭐 호구다라고까지 느끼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음, 학창시절 때는 어, 지훈아 너 참 착한 것 같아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기분이 이상하게 나빴어요. 답답하고 더 바보가 된 것 같고 멍청이가 된 것 같은 거죠. 왜냐면 그 학창시절 때는 제 성격이 지금과 꽤 달랐는데요. 말수도 많이 없고 내성적이고 거절도 잘 못하는 성격이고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나보고 착하다라고 말을 했을 때 아, 내가 거절도 못하고 만만하게 보여서 그 느낌 때문에 착하다라고 말을 하는 건가? 그 당시 저는 좀 착한 병에 중증에 걸렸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착하다라는 말이 호구 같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이유가 뭘까요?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 외부적 요인, 두 번째는 내부적 요인입니다. 외부적 요인은 그 말을 하는 사람의 말투, 평소 언행 이런 부분들이 참 별로인 사람들이 있죠. 그리고 자꾸 나한테 뭘 계속 부탁을 해요. 그리고 나는 아쉽게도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에요. 그가 부탁하는 거는 다 들어줬던 거죠. 근데 그랬던 그가 나에게 지윤씨, 지윤 씨는 부탁도 잘 들어주고 참 착한 것 같아 라고 말을 한다면 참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내부적 요인, 내 자신에 있는 거죠. 내 내면의 성격, 나의 마인드가 그 착하다라는 말이 호구 같다라는 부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는 또 나의 선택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상대방은 정말로 칭찬을 해주고 싶어서 좋은 의미로 참 당신은 착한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했을 수도 있거든요. 음, 왜곡해서 듣지 않고 그냥 긍정적인 측면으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는 내 마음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 부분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설사 상대방이 부정적인 뉘앙스를 담아서 너 참 착하다 라고 말을 했을지언정 내가 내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어, 이 사람한테 내가 만만해 보이는 어떤 언행을 하지 않았다 라고 판단이 된다면 속으로 어? 나를 좀 약간 만만하게 보고 지금 착하다라고 칭찬을 한 건가? 그렇다면 당신 나 지금 잘못 봤어 라는 마음으로 그 말에 내 감정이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잘못 봤어. 나 그렇지 않을 텐데 라는 나의 마음의 지킴이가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유독 내가 착하다라는 말에 내 마음이 예민하게 반응하고 기분이 많이 나쁘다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을 탓하기도 하지만 그런 마음이 편하죠. 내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는 것도 어떨까요? 어떻게 하면 이 착한 병, 천사병을 한번 탈출해볼까? 거절을 예의 있게, 매너 있게 한번 잘해볼까? 이런 식으로 나 자신을 한번 개선해보는 방향에 좀 더 포커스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간다면 또 어떨까요? 우리 또한 누군가를 볼 때 내 입에서 어, 참 착해 라는 말이 툭 튀어나올 것 같은 직전이 있죠. 그럴 때 어떤 말로 우리는 그 사람을 칭찬해주면 좋을까요? 긍정적인 의미는요.
따뜻하다, 배려심 있다, 올곧다, 예의 있다, 매너 있다, 편하다, 착하다라고 우리가 순간적으로 느낄 때는 아, 참 따뜻하세요, 배려심 있으세요, 참 선한 느낌이세요 라는 말로 대체를 해보는 것도 어떨까요? 그리고 고맙다고 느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말 한마디가 훨씬 더 와닿는 칭찬이 아닐까 싶습니다.